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현경입니다. 자, 오늘은 2020년 7월에 시행됐던 가형 27번 문제를 풀어볼 거고요. 정답률이 한 35% 정도 되었던 복잡한 문제였죠. 우선 문제를 풀기 위한 기본적인 아이디어를 좀 잠깐 생각해보면 바로 평행선의 성질, 중학교 과정의 아주 기본적인 내용이겠죠. 그러니까 평행선이 두 개가 있어. 지금처럼 이렇게 하나, 이렇게 두 개가 있을 때 이 평행선 가지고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할 수 있지만 삼각형의 넓이 이야기를 할 때 만약에 지금처럼 그려져 있는 삼각형이 밑변의 길이가 m 대 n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 이 녀석의 넓이도 어떻게 되죠? M 대 n이 되겠죠. 왜냐하면 높이를 공유, 도깨비 하기 때문에 넓이도 m 대 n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야. 그러면 치우고 그런 아이디어에다가 뭘 섞어낼 거냐면 바로 좌표를 다루는 방식과 결국엔 중학도형에서 가장 중요한 점선, 닮음 합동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했거든요. 닮음비를 활용해서 좌표를 구성하고 거기에 이제 기울기 이야기를 연결하는 형식인데 그걸 독해하는 게 좀 힘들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문제를 같이 읽어보죠. 자, k가 1보다 큰 실수 k에 대해서 그럼 이거 지금 밑을 지금 밑에 대한 이야기구나. 그럼 증가하는 두 개의 로그 함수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렇구나. 그래요. 그다음에 다시 돌아가서 이렇게 만나는 점을 A라고 하자 그랬어. 자, 뭐 이렇게 주어져 있는 두 개가 만나는 점을 A라고. 근데 요 A는 자명하죠. 1,0이 당연하다. 양수 M에 대해서 기울기가 양수인 직선, 1,0을 지나는 직선이야. 그죠? 그 녀석이 두 개의 곡선과 만나는 점을 각각 B, C라고 부르도록 약속을 하자. C를 지나고 Y축의 평행, 여기서 이제 좌표를 써먹겠다는 얘기죠. 평행한 직선이 지금처럼 로그 3kx와 X축과 만나는 점을 D라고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세삼각형 ADB 요걸 잘 읽어야 될 것 같아요. A, D, B 요건 체크를 해야 되겠네. 그죠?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색깔이 좀 달리해서 빨간색으로 가서 A, D, B면 지금처럼 그려져 있는 요 삼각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맞지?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AED. AED는 어떠 있어? AED는 요 아래쪽에 있는 직각삼각형이죠. 지금처럼 이렇게 만들어지는 삼각형이야. 이 변을 공유하겠고 또 그 다음에 BDC라고 돼 있죠. BDC, BDC 이렇게 그려져 있는 놈이죠. 이렇게 그려져 있는 세 개가 다음과 같은 조건에 만족한데 쭉 확대. BDC의 넓이는 ADB의 넓이의 3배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BDC 요 초록색이죠. 초록색 누구를 나타내냐면 좀 가르쳐 볼게요. 요 녀석 요걸 나타내는 거잖아. 그 녀석이 너의 3배래. 좋아요. 그 다음에 BDC 똑같아. 이게 BDC를 요거 BDC라고 되어져 있죠. BDC 요걸 기준으로 지금 설명하고 있잖아. 근데 그 녀석이 요 빨간 녀석이 3배고 이 녀석 BDC 초록색의 넓이는 이 파란색 넓이의 4분의 3배래. 이걸 어떻게 이제 구성을 했었어야 될까 이제 곰곰이 고민을 하셔야 되는데 선생님이 이제 결론적으로 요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아. 이 녀석의 넓이를 내가 S라고 하면 이 초록색의 넓이는 3S고 이 파란색의 넓이가 얼마가 될까요? 결국엔 여기서 말하는 이 4분의 3배다라는 결론을 통해서 여기가 4S가 되는 거죠. 이 넓이랑 똑같은 거예요, 지금 보면. 그죠? 아, 그러면 여기서 알아낼 수 있는 게 있어요. 우선은요. 지금 그렇게 보다 보니까 A를 꼭지점으로 하는 새로운 삼각형을 얘기를 하면 A, C, D라고 만들어지는 덧칠을 하면 복잡하니까 그냥 선생님이 손으로 이렇게 좀 보여드릴게요. A, C, D라고 표현되어 있는 이 녀석과 이 4S라고 되어 있는 녀석이 둘 다 4S잖아. 어? 꼭지점을 A를 기반으로 하는 요 길쭉한 놈과 예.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밑변의 길이가 동일하다. 다시 말하면 이 녀석의 길이가 같다. 점 D는 C와 E의 무슨 점이다? 중점이다. 라는 이야기가 첫 번째 킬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오, 그렇구나. 그리고 또 중요한 거, 우리가 좌표를 바라볼 때 무조건 수선의 발 형식으로 바라볼 건데 이 점 기준으로 널 내렸을 때 이걸 봐야 돼요. 여기가 다음 여기 요 점이 짠 짠하고 얘가 지금 3대 1이다 라는 요 표현을 어떻게 봐야 되냐면 여기 가상에 이게 평행선이 있다고 생각해봐 이렇게. 그럼 네가 3대 1인 거죠. 그래서 여기서 또 보여주는 건 점 B는 AC의, 자 거꾸로 얘기할게요. 1대 3 내분점이다 라는 얘기야. 그래서 수선의 발을 내리면 여기도 몇 대 몇? 1대 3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겠죠. 지금까지 표현된 거, 이 덧칠을 통해서 표현된 건 다 닮은 비를 활용해서 다 좌표 이야기로 얹어내려고, 옮겨내려고 지금 표현했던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선생님 이 부분을 좀 지울게요. 좀 지저분하니까 지금 했던 얘기들의 결론만을 남긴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냐. 자, 보세요. 다 지워지면 너희들이 이제 포인트를 남겨야 될 건 이거야. 내가 중점이다. 두 번째, 너를 여기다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이걸 뭐라고 할까? B'라고 하면 네가 1대 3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셔야 돼요. 자, 그걸 가지고 난 뭘 찾아야 되냐 이거야. 그럼 나 그거 가지고 뭘 찾아야 되는데 K, 아, 밑을 표현하고 있는 이 K와, 그럼 이 K를 구하려면 뭘 알아야 되냐면 아마 저기서 주어져 있는 각각의 점들의 어떤 좌표를 알면 좋은데 좌표를 구체적으로 알 수 있거나 아니면 관계를 알면 좋을 것 같아. 바로 누구냐? C, D 이런 거죠. C가 어디 지나잖아. 아, 요 녀석 위에 거고 D가 또 요 녀석 위에 거니까 이런 좌표를 구체적으로 알면 K를 구할 수 있을 것 같고 M은 그냥 기울기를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C의 좌표와 B의 좌표나 아니면 A 좌표를 알겠니까? 뭐 BC, 아, 이것도 좌표를 알면 되네. 누구? C나 B. 좌표에 집중하자고. 좌표를 찾자고. 아, 그렇습니까? 그래. 또 지저분한 걸 지우고 목표를 좀 설정을 했으니 목표를 설정을 했으니 주어진 조건들을 기반으로 써줘야 될 것 같아요. 이때 길이비가 주어졌으니까 저기 쓰여져 있는 a, b' 을 내가 a라고 할게. 양수. 그러면 b' 2가 3a가 될 거고, 따라서 이때 저 b라는 녀석의 좌표를 조심하세요. a가 1,0인 거니까 1 플러스 a, 이렇게 써주면 되죠. 1 플러스 a, 누구 위에 거야? 너의 위에 거야. 그러니까 로그 3k에 1 플러스 a라고 쓰자. 이렇게 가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그러다 보니까 저기 있는 이제 c부터 먼저 얘기할까요? C는 여기가 뭐가 되겠어? 4a 플러스 1, 로그 k에 4a 플러스 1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이때 이제 중요한 게 D를 다루는 방식인데 색깔을 좀 바꿔서 이제 D를 보면 D가 중점이라고 그랬잖아. 우선 D를 여기다 그냥 써볼게요. D는 역시 4a 플러스 1, 그냥 대입한다면 로그 3k에 4a 플러스 1이겠지만 이걸 통해서 방정식이 생기죠. 방정식은 결국엔 좌표를 해석하기 위한 재료라고 보셔야 돼요. C의 y좌표가 누구였습니까? 너였죠. 그 녀석의 절반. 다시 말하면 2분의 1 로그 k의 4a 플러스 1이 너의 좌표랑 똑같은 거지. 로그 3k 4a 플러스 1. 맞아요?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네. 그렇다면 한 줄만 더 써볼까요? 로그 k의 4a 플러스 1에서 선생님이 이걸 2를 그냥 앞으로 보내려고 그래. 이렇게 3k 4a 플러스 1에서 선생님이 밑을 통일하는 것이 방정식의 풀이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할 거다. 그럼 너희들은 어디에 집중하면 되냐면 바로 이 부분이야. 여기에 4a 플러스 1 이퀄 나는 밑변환 공식을 쓰기를 권장해요. 밑변환 공식. 그러니까 얘는 역수를 그냥 취하는 꼴이니까 로그 4 다시 지워. 지우고 다시 갈게. 여기 싹 지우고 다시 색깔도 바꾸죠. 로그 4a 플러스 1을 밑줄하는 k분의 1 뭐 이런 식으로 쓰는 거지. 자, 2는 그대로 있겠고 헷갈릴 것 같으니까 정확하게 쓸게요. 로그 4a 플러스 1에다가 여기 몇 3k 밑이 통일되죠. 그러면 2배의 로그 4a 플러스 1의 k는 <clears throat> 로그 4a 플러스 1의 3k 이렇게 정리되고 밑이 통일되니까 따라서 k의 제곱이 3k가 되고 따라서 지금 보니까 k는 3이다라는 걸 알아낼 수 있는 거예요. k 값을 사실은 그냥 구해버렸네. 그러니까 이 함수들이 어떻게 정리되냐면 y는 로그 3의 k인 거고 이 녀석은 y는 우선 로그 그냥 뭐가 되겠어? 9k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밑을 통일할 수 있겠네요. 두 개는. 어쨌든 지금 k 값을 찾았다. 이제 그런데 뭘 해줘야 된다고? 기울기를 찾아야 돼. 이제 포커싱을 좀 바꿔주면 요 b라는 좌표랑 이 c라는 좌표 이 두 개가 필요할 거야. 이 두 개. 왜? 너의 기울기를 결정하는 게 바로 이 두 점이니까. 그 다음엔 어떻게 할 거냐? 우선 자 보세요. A라는 점에서 B를 연결하고 B라는 점, 이게 지금 직선의 기울기가 다 일치하는 거잖아. 자, 이제 두 번째 이야기. 기울기가 M인데 이걸 찾을 거야. 그런데 A와 B와 C가 모두 일직선상에 있어요. 아, 그러면 A라는 녀석의 좌표가 1,0이고 지금 B라는 녀석의 좌표 다시 서술을 하죠. A라는 녀석의 좌표가 1,0이고 B라는 녀석의 좌표가 뭐라고 쓰여져 있어? 1 플러스 A, 자, 로그 그냥 9 이렇게 쓰자고요. 1 플러스 A다. 그 다음에 C라는 녀석의 좌표는 역시 4A 플러스 1, 요 녀석 거니까 로그 3에 4a 플러스 1인 거야. 자, 기울기가 모두 일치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럼 기울기를 통한 어떤 방정식. 자, x좌표의 차이, 그러니까 분모는 a, y좌표의 차이 로그 요거 9예요. 9, 1 플러스 a 이렇게 주어지겠고, 자, 이 녀석은 분모가 어떻게 돼? 너랑의 차이, 그러니까 4a분의 로그 3의 4a 플러스 1이야. 저 거의 끝났다. AA 지워주고 4를 곱해주면 4 로그, 자, 기본 방정식의 풀이가 이 안에 들어가는 거야. 로그 3의 4a 플러스 1이야. 근데 9는 3의 제곱이죠. 다시 뭐? 이 녀석은 3의 제곱이니까 밑변환 공식에 의해서 2 로그 3의 1 플러스 a가 되고 로그 3의 4a 플러스 1이 되는 거야. 그러면 이가 이 지수로 올라가겠죠? A 플러스 1의 제곱이 4a 플러스 1이다. 그럼 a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1이 4a 플러스 1이니까 지워지면서 a 값은 결국엔 얼마? 2가 나온다. 자, 물어보고 싶은 건 m이라고 그랬어요. m. 기울기니까 이제 기울기를 서술하면 요게 그냥 기울기야. 그럼 어디다 쓸까요? 여기다 쓸까? 왼쪽에다 쓸까? 오른쪽에 그냥 쓰도록 합시다. 그럼 4 곱하기 2분의 로그 3에 2 대입하니까 9. 그럼 이게 얼마야? 2죠? 그러니까 이 4분의 1이 너의 기울기이더라. 자, 문제에서 물어본 게 m분의 k였어요. 그러니까 4분의 1분의 k가 얼마? 3. 그래서 답은 12. 이렇게 결정되는 문제입니다. 문제가 상당히 복합적이다, 복잡하다는 느낌들은 분명히 있어요. 하지만 이제 관찰해야 될 부분들을 다시 봐봐. 첫 번째, 좌표 해석인데 여기서는 결국 닮음. 그래서 그 닮음비를 이용해서 선생님이 어떻게 설정했어? 좌표를 결정했고 결과적으로 기울기를 쓰기 위해서 미정상수를 잡되 미정상수를 요 길이를 잡는 게 좋을 것 같아. 닮음비를 직관적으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너랑 너랑 전체가 사실은 1대 3이니까 1대 4라는 닮음비를 가지고 있다라는 게 킬포인트로 가장 중요했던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바로 2020년 7월 가형 27번 준킬러 형식입니다. 좌표계를 다루는 문제치고는 꽤 복잡한 형태. 좋은 문제였고요. 여기까지 이상 정현 경이었습니다. 잠깐만.